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여름철 필수 식품 오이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오이는 신선하고 시원한 맛으로 여름에 특히 사랑받는 채소인데요. 그 효능도 매우 다양합니다. 지금부터 오이의 건강 이점에 대해 자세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오이는 95% 이상이 수분으로 이루어져 있어 여름철 탈수 예방과 체내 수분 보충에 탁월합니다. 더운 날씨에 시원한 오이를 섭취하면 체내 수분 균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 오이는 칼로리가 낮고 식이섬유가 풍부하여 포만감을 주는 동시에 체중 관리에 도움을 줍니다. 또한 체내 노폐물 제거를 돕는 이뇨작용으로 다이어트에 효과적입니다. 오이는 식이섬유가 풍부하여 장의 운동을 촉진하고 소화불량을 예방합니다. 건강한 소화 기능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오이의 수분과 비타민C는 피부를 촉촉하게 하고 피부 트러블을 예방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오이의 항염증 성분은 피부 진정 효과도 있어 여름철 자외선에 지친 피부를 진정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오이에는 비타민C와 다양한 항산화 물질이 포함되어 있어 세포의 노화를 방지하고 면역력을 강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오이에 포함된 칼륨은 혈압을 조절하는 데 유리하며 심혈관 건강을 유지하는 데 기여합니다. 오이는 자연적인 이뇨제 역할을 하여 체내 독소를 배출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건강한 해독 시스템을 유지하는 데 유용합니다. 이렇게 다양한 효능을 가진 오이는 여름철 우리의 건강을 지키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신선한 오이를 다양한 요리로 즐기시고 건강한 여름 보내세요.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